안녕하세요. 전기차 무시동히터 설치 전문점 쭌카입니다. 오늘은 포터2 EV 전기 차량 MD용 무시동 히터 설치 영상입니다. 겨울철 히터를 틀면 주행거리, 즉 전비가 줄어들어 운행거리에 제약이 있기 때문에 경유를 연료로 사용하는 무시동 히터 설치를 전기차에 많이 적용하고 있습니다. 운행 중 발시러움을 해결하기 위해 운전석 시트 아래에 360도로 회전이 되는 송풍구를 설치해 드리고 있고요. 운행 중에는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온도 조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또한 24년 연료통이 업그레이드돼 배터리 커버 보호 기능과 연료의 변질을 막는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전기차 무시동 히터 설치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쭌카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꼼꼼하고 안전한 설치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